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규명한 인류의 최초의 어, 할애비 언어, 즉 조, 조어죠. 할아버지 조자. 그래서 최고의 그 오래된 언어 형태가 어떻게 된 것인지 어, 제가 인류 최초로 규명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차근히 설명, 차근차근 설명드리자면, 어, 특히 티베트가 중요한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티베트의 이러한 사전이 우리 한국어 어미를 달아서 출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마음대로 지어낸 <laughs> 것이 아니고 이게 티베트 사전에 들어있는 내용들인데 제가 그것을 잘 해석을 했습니다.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조금 언어학 지식만 좀 갖추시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보글보글 거리다 돼 있는데 제가 어, 항상 처음 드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보글보글 끓다이죠. 끓이다도 되고, 여기서 티베트를 보시게 되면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쿠라는 게 뭐냐면 끓이다의 끌 부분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미음처럼 생긴 것은 조금 확대를 해놔놓고 시작해 볼까요? 여기니까 이렇게 해야 조금 자세히 잘 보이죠. 여기에 있는 미음처럼 보이는 게 원래는 비읍, 우리 말에는 비읍 소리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왜 없느냐? 문자로는 표기되어 있지만 현대 티베트에서 사라진 겁니다. 영어의 묵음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렵지 않습니다. 뭐 티베트어를 하게 되면 저 별나라의 언어가 아니고요. 그냥 우리 고대 한국어의 하나의 일파 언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고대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언어이고, 우리도 뭐 어느 정도 고대의 언어를 많이 보유, 그 옛말 조선시대에 그 남아있지만은, 한글 형태로 남아있지만은 아주 더 고대의 표현들이 티베트에 지금 현재 문자로 잘 남아있습니다. 자, 문자상 표기로 비읍, 어, 키역의 북, 북이지만은 현재 비읍은 탈락됐습니다. 항상 비읍은 어떤 언어든지 쉽게 탈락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쿠로만 남아있고요. 그래서 이 가로 안에 이 표현을 보시게 되면 비읍, 키역, 비읍, 키역, 비읍, 키역이 세 개 이어져 있습니다. 세 개 이어져 있는 이 표현이 뭐냐면 우리나라 말의 보글, 보글이 되겠습니다. 원래 보글보글의 종성은 리을 다음에 이렇게 꼭지형, 어, 꼭지형이라 합니다. 이 꼭지형이 들어있는 초고대의 첫 음가에 해당되죠. 요 음가가 생략되어지고 보글이 된 겁니다. 그래서 보글보글, 영어는 boil이죠. 그대로 넘어가서 boil이 됐습니다.
자, 끓이다를 보시게 되면 다른 하나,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끓이다의 백이 쪽에 보면 끓이다를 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끝에 있는 발음은 뭐 영어도 지금 많이 사라지죠. 그래서 티베트에서 이 발음이 실제 리얼 발음이 많이 사라져서 흐려지고 거의 안 들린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끓이다, 삶다는 표현을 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만은 문자상으로는 여기에 시옷이 있습니다. 시옷처럼 생긴 게 시옷입니다. 그래서 스퀘어이지만은 이것이 원래 우리나라 말도 쌍기역은 시옷기역입니다. 그래서 시옷기역 다음에 쌍기역이 돼서 화병병서가 이렇게 쌍자음이 돼서 지금 우리 현대국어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올라가면 고대 한국어와 고대 티베트는 같은 유행이고, 여기 보시게 되면 세 단어가, 세 마디가 있죠. 이 세 마디가 어떤 발음으로 고대에 났느냐 하면 문자로 지금 남아 있습니다. 부시큐어, 부시큐어, 부시큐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탈락이 되어졌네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부시큐어, 부시큐어, 스퀘어 이렇게 됐죠. 맨 뒤에 비읍이 탈락되는 것은 어, 대부분 언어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자면 보글보글 끓이다 와 똑같은 거죠. 그래서 두 번 반복되고 마지막에 이 형태가 동사형이 되고 서술 동사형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유형의 언어가 그대로 남아있고요. 다음에 이게 부스끌 부스끌 스끌이다 라는 표현이 이게 티베트어를 우리나라 말식으로 적어보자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의 우리나라 말과 고대 우리나라 말과 고대 티베트는 보글보글 끓이다만 보더라도 같은 어원에서 출발했고, 심지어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보글보글 끓이다 세 마디의 표현만 보더라도 여기에 세 마디의 표현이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형태의 표현이 문자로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보스컬, 보스컬, 스컬 이렇게 하는 표현은 원래 우리나라 말 보글보글 끓이다와 같은 표현이라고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수식하는 표현이 요 앞에 붙을 수도 있고요. 또 뒤에 붙을 수도 있습니다. 중심 단어를 중심으로. 그래서 요것만 차이가 나는데 고대에는 수식하는 표현이 앞에도 붙을 수 있고 뒤에도 붙을 수 있어 자유로워서 그렇습니다. 어, 현대 우리 국어는 앞쪽에서만 수식하도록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런데 원래는 보글보글이 앞에도 갈 수 있고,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겁니다.
고대의 우리 한국어는 보글보글 끓이다도 되고 끓이다 보글보글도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런 유행이 지금 티베트에 그대로 남아 있는 것이고 우리는 앞쪽에만 수식하는 그런 형태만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이 오늘 시간에 보셨다시피 우리 고대의 우리말과 어, 고대의 티벳은 거의 같습니다. 같고 고대의 우리의 아주 고대 형태의 음가도 지금 티베트가 지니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셨습니다. 점차 우리 인류의 언어의 공통 조상 언어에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보글보글 끓이다를 통해서 우리말과 티베트 그리고 전 세계어가 이렇게 보글보글 끓이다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